한국성결신문이 창간 삼십일 주년을 맞아 주최한 작은교회 목회 수기 공모전에 당선된 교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올리브나무 교회에 이어서 오늘은 지역 소도시에서 다문화 아이들을 돌보며 목회를 하고 있는 상주 봉천교회 윤성식 목사를 이승규 기자가 만났습니다.
인구 구만 명의 작은 소도시 경북 상주. 천구백육십 년대는 이십만 명이 넘을 정도로 활기찬 도시였지만 지금은 젊은이보다 어르신들이 더 많은 지역이 됐습니다. 이천구 년 상주 봉천교회로 부임한 윤성식 목사는 아무리 전도를 하고 동네 주민들을 섬겨도 증가하지 않는 교인들을 보며 실망과 절망에 젖어 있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보이지 않는 희망은 윤성식 목사에게 절망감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윤성식 목사는 하나님이 주신 자그마한 희망의 빛을 발견했습니다. 동네에 있는 다문화 아이들을 위한 공부방을 시작한 겁니다. 턱없이 부족한 재정이었지만 일단 책상과 의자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주일 오후 두 시면 교회차로 아이들을 데리고 와 공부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기를 삼 년, 일곱 명으로 시작했던 아이들은 이제 열한 명이 됐고 주일 오후 예배당은 그 아이들의 차지가 됐습니다.
저희들은 어, 문턱을 낮추고 그리고 와서 뭐 강대상에 올라가던 뭐 여-, 무슨 짓을 하던 저희는 다 그냥 포용하고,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가르치지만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이제 뭐 사랑이죠. 사랑과 관심과 친근함, 또 여기 오면 편안하게 느끼고,
윤성식 목사는 공부방에 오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씨를 뿌린다는 마음으로 매주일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라는 어떤 선입관 없이 네. 교회 마당에서 뛰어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축적되다 보면 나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을 때 각자 음. 또 신앙생활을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고.
윤 목사에게는 최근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더 좋은 공부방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교회 옆 빈 창고를 개조하는 공사를 시작했지만 이를 맡아서 해주었던 다른 교회 집사님이 갑자기 쓰러져 더 이상 공사를 진행할 수 없게 된 겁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않는다는 윤성식 목사. 언제나 그랬듯 하나님을 통한 도움의 손길이 오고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